도마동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평강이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것들을 생각하라 라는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잠언에는 마음을 다스리는 것과 성을 빼앗는 것과 비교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팔 장 십구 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우리의 내면의 삶도 보호가 필요할까요? 헬라어 동사 플루레오는 침략으로부터 도시를 지키는 방어, 방어군 부대를 의미합니다. 우리의 마음도 방어를 잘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평강을 위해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였을 때 마음의 평강이 깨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숨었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과 누렸던 완전한 평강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바울은 하나님의 평강을 위해 여섯 가지의 구체적인 행동에 대해 권면을 합니다. 그 여섯 가지는 무엇일까요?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할 만하며 칭찬할 만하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종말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첫 번째로 바울은 무엇에든지 참되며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참된 것에서 돌아설 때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서도 멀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은 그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베스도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베스도가 크게 소리하여 가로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그때 바울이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정신 차린 말을 하나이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참되고 정신 차린 말을 하나이다. 그는 그 마음에 있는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아주 애를 많이 썼습니다. 두 번째, 바울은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집사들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건하다고 하는 것은 양심에 하나님을 모신 그런 사람들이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 그것을 우리는 경건이라고 하는 그 단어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무엇에든지 옳으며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고 무엇에든지 옳으신 분이십니다. 네 번째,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그러한 모습이 정결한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아름답죠? 사랑스럽죠? 참으로 아름다운 그러한 세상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혼돈하고 공허한 세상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아름답고 참으로 예쁜 그러한 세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혼돈하고 공허하지요? 그렇지만 성도들로 인해서 그 작은 우리가 사는 삶의 그 어떤 공간들이 아름다운 그러한 세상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다스리도록 하고 또 우리가 평강 가운데서 칭찬할 만한 그런 우리의 삶을 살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시대소망 삼백삼십일 페이지에는 완전한 순종에는 완전한 쉼이 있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전적으로 예수의 보호하심에 영혼을 맡기고 또 그의 명령하심에 생애를 맡기는 자들은 평강과 평온함을 얻을 것이다. 예수께서 당신의 임재로서 그들을 기쁘게 하실 때에는 세상에 아무것도 그들을 슬프게 하지 못한다. 완전한 순종에는 완전한 쉼이 있다. 우리의 마음이 쉼을 얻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에도 안식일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날, 여호와의 날 안식일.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여호와의 날이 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보호를 위해서 가장 완벽한 그런 방법은 하나님이 거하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실 때 우리의 마음은 완전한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도단성에서 엘리사의 사원은 두려워 떨었습니다. 아람 군대가 몰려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을 포위하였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그들과 함께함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두려워해야 할 그런 상황에서 완전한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의탁한, 또 하나님의 보호 아래 거한 선지자가 완전한 쉼을 누렸던 것과 같이 오늘 우리도 그러한 쉼을 누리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완전한 순종에는 완전한 쉼이 있다. 그리스도의 명령하심에 생애를 맡긴 자들, 예수의 보호하심에 영혼을 맡긴 자들은 평강과 평온함을 얻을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목록입니다. 마음을 잘 지키는 성도가 되도록 교회 목자들과 교사들을 위해 성도들이 건강을 회복하고 강건하게 사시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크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평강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우리 마음이 단단히 보호를 받는 그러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목자들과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올 한 해 동안에 충성스럽게 주님을 위해서 봉사할 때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보호 아래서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거침없이 주의 사업을 감당하는 우리 목자들과 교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지혜롭고 충성스러우며 아름다운 인도자, 봉사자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새로운 영혼들을 더 많이 보내주셔서 교회가 활력이 넘치게 해 주시옵소서. 새로운 아가들이 태어나고 새로운 일꾼들이 세워지며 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봉사하는 아름다운 도마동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건강의 회복이 필요한 성도들을 도우시고 주 앞에 감사하는 또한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